룻기 저자 불분명, 연대 주전 가로 열고 BC 가로 닫고 1010년에서 970년경. 내용 사랑의 선택과 그 보답이 기록되어 있는데 특히 기업 물을 자격, 능력 일사를 갖춘 친족 보아스를 통하여 우리의 친족 되셔서 우리 죄를 속량하신 그리스도를 잘 보여준다. 룻기 1장 엘리멜렉과 그 가족의 모압 이주. 1장 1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1장 2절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1장 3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1장 4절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1장 5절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으로 오다. 1장 6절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1장 7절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1장 8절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1장 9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1장 10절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1장 11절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1장 12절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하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1장 13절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1장 14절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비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쫓았더라. 1장 15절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1장 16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1장 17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1장 18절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1장 19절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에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1장 20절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1장 22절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1장 22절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네 이상 룻기 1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에서 5절. 하나님의 약속을 버린 자. 고난과 역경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편이다. 그러나 본문은 실패한 자의 모습을 보여준다. 1. 기근으로 인한 방황. 에비멜렉의 가족은 흉년을 만났다. 육체적으로 흉년을 당하니 영적으로도 기근을 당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 조상들이 물려준 기업의 땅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이방 나라 모압으로 이사를 갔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고 조상들의 은공을 배신한 행동이다. 이 죄악으로 향한 발길. 그들은 흉년을 당하였기에 고향을 떠난 것이 사실이지만 실은 더 잘 살아보겠다고 조상들이 물려준 땅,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버리고 떠난 것이다. 그들은 잠깐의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신한 나라 우상 숭배 주최국인 모압으로 이사갔다. 이것은 롯이 멸망한 소돔성을 찾아간 것과 다름없다. 3. 헛된 죽음. 엘리멜렉은 자신만 잘 살아보겠다고 약속의 땅, 조상들이 물려준 땅을 버리고 모압으로 갔다가 그곳에서 곧 죽었다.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모압에서 취한 두 여인을 남겨놓고 죽었다. 결국 과부 세 여인만 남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분토같이 버리고 더 잘 살아보겠다고 발버둥치는 인간들의 참상을 보여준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으시다. 우리는 그것을 끝까지 붙잡아야 한다. 네, 이상 룻기 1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